왜 하필 48시간 있지?
계속 연구를 하다가 가장 맛있는 시간이 한 48시간 정도 숙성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맛이 나는구나를 알게 돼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된 겁니다.
48시간? 그러니까 이틀 정도 숙성된 코다리찜. 이번엔 주방을 밀착 취재했다. 이 육수를 붓고 숙성된 코다리들을 끓여내기 시작하는 주방장.
코다리가 빨리 조리되는 요리가 아니라서요. 1차적으로 양념 넣고 지금 끓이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코다리 살들 곳곳에 양념이 쏙쏙 배게 하기 위해 한번 끓여내는 작업이라는데, 지글지글 냄비 속에서 뽀얀 속살 드러내는 코다리들, 보기만 해도 침 고인다 침 고여. 이렇게 한번 끓여낸 코다리를 한 번 더 센 불 위에서 양념들과 달달달 볶아주기. 완성된 코다리 대령이요. 과연 손님들의 반응은?
아, 맛있겠다. 맛있어.
다른 집이랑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하, 맛이 어떻세요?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맛있어.
부드럽고 맛있네. 부드럽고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다른 맛이 가미가 안 되고 순수하게 이 코다리의 맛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주 맛있어요.
48시간 숙성의 기적! 퍽퍽하지 않고 쫄깃한 식감이 느껴지는 코다리찜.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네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